자, 어, 백십구 회차 전산 세무 일 급 실기 오 다시 오 번입니다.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자료만을 이용하여 기부금 조정 명세서를 작성하고 필요한 세무 조정을 하시오 입니다. 자, 볼까요? 자, 기부금 조정 명세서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자, 클릭합니다. 자, 보면은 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있는데 그 전에 여러분들 에프 십이 번 불러오기를 먼저 시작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당기 이천이십오 년 결산서상 당기 순이익은 육천오백만 원이다. 소득금액 확정 이 번 라인에 보면은 육천오백만 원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손익계산서상 기부금 내역은 아래와 같습니다. 자, 네 가지예요. 자, 보면은 일월 이일 사립학교 부설병원 연구비 및 교육비. 사립학교 이제 부설병원은 특례 기부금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코드를 십 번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이건 이제 국가를 위해서, 이제 또 국민을 위해서 또 하는 거죠. 그 다음 사월 오일 꿈꽃 어린이집 기부금. 어린이집 기부금은 국가가 아니에요. 이거는 지정기부금으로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십사일 법인이 후원하고, 후원하고 있는 정당에 기-, 지급하는 기부금. 뭐 지역에 따라서 이제 정당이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이거는 아쉽게도 기타 기부금입니다. 송금 불산입 해주시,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울산시청 천재지변 구호금품입니다. 이거는 국가에 대한 기부금이기 때문에 일 번 특례 기부금으로, 어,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어, 이 번 라인은 끝났고요. 그 다음 삼 번 기부금 지출 외에 계상된 내역은 아래와 같다. 입금 산입 천사백, 송금 산입 구백만 원. 자, 이거, 어, 이제 수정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수정키 누르고 천사백만 넣으면 돼요? 아니죠. 지구당에 있는 이백만 원 같이 넣어주셔야 돼요. 이것도 역시 입금 산입이기 때문에. 그래서 천육백. 그 다음에 송금 산입 구백. 자, 이렇게 해서 칠천육백이십만 원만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사 번입니다. 전기에 발생한 특례 기부금 한도 초과액은 육백만 원이다. 자, 기부금 조정에 보면은 특례 기부금 한도 초과액이 있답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한도 초과액을 넣어주셔야 돼요.
자, 볼까요? 언제냐면은 이천이십사 년도 일 번 한도 초과 송금 불산입 얼마? 육백. 그래서 이렇게 일단 넣어주고, 그 다음에 오 번 해당 회사는 중소기업이며 이천이십이 년에 발생한 세법상 미결, 아다, 미공제 이월 결손금은 육천만 원이다. 그래서 이월 결손금에 대한 부분 육천만 원을 여기 법인세법 제십삼 조 일 항에 따른 이월 결손금 합계액을 넣어줍니다. 육천만 원. 이걸 빼면은 기준소득 금액이 나와요. 자, 이렇게 해서, 어, 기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육천만 원까지 넣어주면 되고, 밑에 이제 해당 사업연도 기부금 지출 명세까지 예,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한도 초과액이 지금 백사십만 원 지금 이제 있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한 송금 추인할 수 없는 게, 왜냐면은 한도 초과 송금 불산입액이 또 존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송금 추인이 안 돼요. 그래서 이 상태로 예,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정당 기부금 있죠. 비지정 기부금 이백만 원. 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돈 나갔죠. 근데 어, 물론 이제 기부금이긴 하지만 정당을 위해 기부를 했고 단지 특례 기부금, 지정 기부금이 안 된 것 뿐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대표자에 대한 상여가 아니고 돈은 나갔으니 그거에 대한 귀속자는 누구인지는 안 따지겠다라고 해서 기타 사회 유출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모든 문제 풀이 및 해설이 예, 다 끝났습니다. 어, 세무 일 급 합격률은 십삼 점 삼팔 퍼센트입니다. 아직 그 공식 홈페이지 나오기 전이고요. 촬영 일자는 오월 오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예, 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합격률에 대한 의문이 지금 많습니다. 생각보다. 왜냐면은 이 합격률이 나올 수가 없는 합격률이거든요. 난이도를 봤을 때 이론이 어, 상당히 어려웠다든지. 근데 실기는 문제 이 번부터 해서 이제 삼 번하고 일 번은 저기 블로그에 올리니까 이 번, 사 번, 오 번은 생각보다 헷갈리는 부분이 없어요. 다 맞춘다고 해도 최소 세 개 이상 맞출 수 있는 내용이고, 이 번하고 사 번은 진짜 실수 없으면은 합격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론하고 일 번하고 삼 번에 있는 부분이 문제가 너무 어렵다라고 하면은 십삼 점 삼팔 퍼센트의 합격률이 나오겠지만, 저로서는 솔직히 믿을 수가 없는 합격률이에요. 문제가 어렵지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저는 오히려 삼십사 퍼센트가 나와야 되지 않냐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거든요. 에이티 자격 시험보다 오히려 좀 더 쉬웠다라는 좀 총평을 남기게 됩니다. 물론 이제 수험생 분들이 아, 넌 선생이니까 쉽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솔직히 저도 여러분들 저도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 저도 막상 풀어보면은 헷갈리는 부분이 많아서 저도 다 맞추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저도 감안해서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원리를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설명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도 직접 풀어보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문제 자체는 쉬웠는 거는 예, 더 이상 말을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백이십 회 시험이 이제 유월 달입니다. 유월 달 시험도 진짜 한 달도 안 남았어요. 생각해보면은. 지금은 원서 접수 중이거든요. 원서 접수도 곧 끝나가니까 꼭 원서 접수 꼭 해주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 세무 일 급 꼭 준비를 해서 반드시 또 합격을 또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어, 이번 합격률이 아까 얘기했듯이 믿을 수 없는 합격률이라 이번 주 논란이 좀 많을, 많은 상황인데, 어, 여러분들이 합격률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꼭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해서 준비해가 합격할 수 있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꼭 갖고 꼭 합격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보아주신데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어, 앞으로도 제 블로그 및 어, 유튜브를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예, 진심으로 예, 감사합니다.